잘 나오나? 머리는 왜 이래? 안녕하세요. 제가 미국에 살면서 느끼게 된 점, 알게 된 점 여섯 가지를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이제 당연히 전 세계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 코로나죠. 미국에 있으면서 마스크를 밖에서 쓰고 다니는 사람은 아예 못 봤어요. 아예. 우리나라는 지금 뭐 밖에서도 무조건 다 쓰고 다니고 안 쓰면은 되게 이상한 시선으로 쳐다보고 그러잖아요. 제가 보스턴에 있을 때는 건물 안에 들어가거나 뭐 지하철 탄다거나 그럴 때는 사람들은 꼭 마스크를 끼긴 하더라고요. 쿠키빌로 넘어와서는 건물에 들어가던 뭐 밖에 있던 다 마스크를 끼지 않더라고요. 살게 되면서 친해진 친구한테 물어봤어요. 뭐 마스크 안 끼냐? 뭐 코로나 이런 거 없냐? 하니까 자기네들도 코로나 알고 뭐 하는데 큰 도시나 아니면은 좀 위쪽 북쪽으로 올라갈수록 좀 마스크에 대한 규율이 엄격하다고 해요. 근데 이제 남쪽에서는 그 친구가 딱 이렇게 말하더라고요. They don't give a shit. 한국말로 그냥 좆까. 씨비에스라고 편의점하고 약국이 항상 같이 있더라고요. 거기에만 가도 백신을 바로바로 놔주더라고요. 두 번째로 이제 자동차, 기아 아니면은 현대 이런 차들이 뭐 해외에서도 엄청 뭐 인정받고 뭐 인기도 많고 많이 팔린다고 지금 뭐 기사도 엄청 많이 뜨고 알려져 있죠. 근데 제가 미국에 와서 제일 많이 본 차는 도요타예요. 도요타. 기아차, 현대차 자주 보긴 해요. 자주 보긴 합니다. 실제로 제가 여기서 친해진 친구 차도 빨간색 기아 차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친구한테 야, 이거 한국 브랜드 차야 라고 제가 딱 얘기를 했어요. 친구가 놀라면서 일본 거 아니야? 막 하고 또 옆에 있던 친구는 아니야, 야, 이거 중국 거야? 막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한국에서 만들어진 거 뻔히 아는데 저는. 근데 이 친구들만 그런 게 아니라 대부분의 미국인들이 현대랑 기아가 한국 차인 줄 모르더라고요. 앞으로 현대나 기아를 보면은 어, 이거 한국 브랜드구나 좀 알아줬으면 좋겠다라고 착하게 얘기를 했죠. 세 번째로는 방금 말한 자동차와 비슷한 건데 삼성 그리고 엘지 이 두 가지입니다. 이 두 가지 전자제품이 미국에는 정말 이제 많이 되어 있더라고요. 제 에어비앤비에 있는 큰 티비도 네, 삼성 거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뭐 대형마트, 우리나라에서 뭐 코스트코 같은 데 딱 가면은 들어가면은 바로 막 비싼 코너부터 바로 나오잖아요. 뭐 여기에서도 이제 대형마트에 딱 들어가면은 바로 큰 티비 엄청 크게 삼성, 엘지 딱 이렇게 써있는 티비들을 딱 팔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같이 장을 바로 가준 친구한테 또 국뽕이 이만큼 차올라가지고.
I got everything in here.
Actually, this is from South Korea.
Really?
엘지, Samsung.
Yeah?
That is all made by South Korea.
Is there a factory?
Yeah.
I have no idea. I have no idea.
네, 그 딱 그 얘기를 듣고 어, 딱 살짝 씁쓸하더라고요, 정말로. 수입해오는 자동차든 가전제품이든 일본 아니면은 중국 대부분 인식을 하고 있더라고요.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우리나라 기업들 홍보하는 팀들이 존나게 문제. 자, 네 번째로는 이제 날씨예요. 날씨. 우리나라에서 너무 좋은 날 있잖아요. 서울로 치면은 남산타워가 깨끗하게 보이고 육삼빌딩이 깨끗하게 보이고 이런 좋은 날들이 여기에서는 정말로 일반적인 그냥 날이에요. 뭐 미세먼지는 당연히 없고 밤에 별도 너무 잘 보이고 약간 한국에서 진짜로 시골에서 가야 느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여기서는 대도시에서도 보스턴에서도 나고 여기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쿠키빌에서도 그런 날씨를 느낄 수 있어요.
와, 슈퍼. 저게 슈퍼인데 존나 크다, 진짜. 와.
그쵸? 그림 같아요. 우리나라 뭐 미세먼지 저감한다고 뭐 차량 오부제하고 대중교통 생활화하고 그렇게 노력을 하는데도 그다지 나아지지가 않잖아요. 여기 있는 애들은 대중교통도 안 타고 무조건 싹 차 타고 다니고 차도 엄청 많고 맨날 공사하고 그런데도 날씨가 엄청 좋아요. 그래서 우리나라 공기가 안 좋은 건 뭐다? 다 중국 때문. 다섯 번째는 이제 담배 관련 얘기인데 여기 있으면서 담배를 태우는 사람을 거의 못 봤어요. 사람이 많은 보스턴에 있을 때 담배를 피는 사람들은 거의 못 봤어요. 길거리에서 담배 꽁초 또한 거의 못 봤고 냄, 그 담배 냄새조차도 거의 안 나더라고요. 여기 미국에서 담배 한 값은 뭐 미국 주마다 다르긴 한데 거의 십 달러 정도 해요. 우리나라는 지금 사천오백 원 하잖아요. 세 배 차이죠. 세 배 차이. 제가 듣기로는 여기 테네시 쿠키빌이 제일 담배값이 싸다고 들었어요. 그래서 뭐 담배가 이렇게 비싸서 못 피는 것도 있겠지만은 미국에서는 담배를 피는 자체를 안 좋게 보는 시선이 좀 강하더라고요. 뭐 저는 너무 좋죠. 저는 담배를 피우지 않아서 뭐 담배 냄새도 안 맡고 길거리 담배 꽁초도 없고 너무 깨끗해서 너무 좋아요. 네, 근데 얘네는 대마를 쪽쪽. 자, 마지막 여섯 번째로 마인드에 대해서 또 제가 느낀 게 많아요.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아는 미국인들은 개인주의가 강하고 콧대가 높고 그렇게 알고 있잖아요. 그런데 이제 정말로 크게 느낀 게 뭐냐면은 사람 대 사람 사이에서 얘기를 할 때 서로 말을 엄청나게 많이 하면서 공감을 계속 서로 해주더라고요. 처음 본 사람이든 외지인이든 말을 엄청나게 많이 하고 말을 걸고 되게 다 친해지고 싶어하는 그런 마인드들이 있더라고요. 메이엠 이제 헤드 코치가 저한테 한국 인사는 어떻게 하는 거냐고 물어보더라고요. 높은 사람한테 인사할 때 악수를 하면서 이렇게 고개를 살짝 굽히는 거라고 했어요. 그 다음 날에 이제 왔을 때 그 헤드 코치가 제 손을 딱 잡고 이렇게 목례를 해주더라고요. 그렇다고 모든 사람이 그렇다는 건 아니겠지만 당연히 뭐 그건 다 성격 차이고, 오히려 우리나라 사람들이 막 이 핸드폰만 딱 보고 핸드폰 귀신처럼 모르는 사람이 말 안 걸었으면 좋겠고 또 자기도 말을 걸고 싶어 하지 않고.
이 주 동안 살면서 느낀 점들을 한번 말씀을 드려봤고, 네, 앞으로 미국 생활에 더 적응을 하면서 애들하고 많이 친해지면서 살아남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. 아, 일요일까지 자전거 타기 싫어요. 진짜 엉덩이가 너무 아파요, 자전거. 정신, 정신 상태가 좀 썩겠습니다, 오늘은.